뭐야?
오늘 제가 김승진 오빠랑 최희령 속이기 몰카 준비했습니다.
오라, 오호라, 오호라, 오호라.
김승진 오빠랑 짰지만 난 최희령이랑 짜겠어.
얼른 데리고 올게. 빨리 와. 나 모르는 척한다.
오케이.
들어. 뭐야?
뭘 뭐야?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반갑다. 오랜만이야.
야, 이거 너무 오랜만인데?
이거 뭐 먹는 거야? 소주야?
아니요, 소주가 아니라요. 뭐야 갑자기?
왜? 왜?
아니, 나갔다가 오빠 지나가길래.
응.
지나갔다고? 그냥? 선배님 그냥 지나갔다고?
나 원래 지나가. 매일매일.
아, 그 가까이 사는 건 알고 있어.
그래.
어, 그래. 오빠도 물 좀 줘. 입만 처먹지 말고.
아, 물이요? 물 드릴까요?
어. 뭐야, 허리가 90대야? 왜 저래?
아니, 네.
새 거네? 좋은 거 사 먹네. 스파크. 스파클이구나.
네. 스파크는 차고요, 선배님.
아가리.
<laughs> 아가리가 아니라. 그 뭐.
야, 승진이 오빠 왔는데 좀 똑바로 좀 앉아있어.
네?
이렇게 애가 꾸정하냐 애가.
뭐가?
왜 그래? 좋아.
뭐가요?
그쵸? 이런 게 좋아.
왜 저래? 그치, 나는 좋지.
이런 안 춥냐 근데? 안 춥냐?
나? 아, 아니야.
몸이 왜 그래?
뭐가요?
왜 그러고 다니는 거야?
이게 할머니 연기할 게 있어서 연습.
어.
지금 안 해도 돼. 그냥 똑바로 이렇게 앉아.
그래. 똑바로 해. 왜 그래?
그쵸?
어. 앉아, 앉아.
아, 그래. 왜 이렇게 돌아다니냐?
앉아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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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야지.
이게 뭐야?
네? 아예 애착 인형.
아?
애착 인형.
애착이냐?
어렸을 때부터 함께한 친구.
오빠도 한번 해볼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좋은데? 이러고 있는 거야? 야, 뒷모습이 그 머리 긴 강재준이야? <laughs> 어?
선배님.
어, 왜? 아, 우리 선배거든. 강재준, 재준 선배, 우리.
알죠, 알죠. 그쵸, 알죠. 내 동생이 좀 삐뚤어진 것 같거든? 지금?
그런가?
어, 내 동생 알지?
어, 알지.
그냥 보니까 향수도 좀 많이 삐뚤어진 것 같아가지고.
삐뚤어졌네. 네.
향수도 좀 많이 삐뚤어진 것 같아. 뭔지 알죠, 선배님?
어디가 삐뚤어?
오빠 옆으로 왜 이렇게 붙어요? 좀 옆으로 가봐.
아, 왜 이렇게 뭐 좁게 있을 필요 없잖아요. 향수가 좀 삐뚤어진 것 같아가지고. 이거 정리하는 게 좋아가지고.
어디가 삐뚤어?
오빠 여기 머리에 뭐 묻은 것 같은데요?
흰머리 아니야?
어?
아, 네 자리로 좀 꺼져줄래?
어?
네 자리로?
아니, 뭐 그렇네. 뭐 묻은 것 같네. 뭐 묻었죠? 아니, 봐봐. 아니, <laughs> 비켜봐요. 한번 봐봐.
내가 손 요즘 까치가지고 모르겠네.
아니, 선배님, 한번 봐봐요.
아, 나 진짜 흰머리가 많아.
<laughs> 에?
앉아, 앉아. 앉아, 뒤지기 싫으면.
향수가 많이 삐뚤어진 거 아니야?
어디가 삐뚤어졌는데?
이거 시크릿 쥬쥬 뭔지 알아요?
시크릿 쭈쭈? 쭈쭈 얘기하는 거야?
<laughs> 아니, 시크릿 쥬쥬.
지우주? 지우 근데 왜 자꾸 이렇게 가려?
에?
뭐가 있는 거야?
뭐가?
뭐 여기다 뭐 숨겨놓은 거야?
먹을 거.
<laughs> 춥다.
아.
추워, 추워.
아, 집이 추워?
아, 예, 많이 춥죠?
오빠 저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내가?
아니, 아니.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좋아. 아니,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뭐가요?
이게.
이 옷이요?
잘 어울릴 것 같아.
어.
이 옷이 왜 잘 어울려?
아, 난 잘 어울리지.
갑자기 저 이거 기모예요, 선배님.
잘 어울리지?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리네.
기모.
아, 오빠가 확실히 핏이 좋아.
내가 원래 지새끼 같아서 지새끼 잘 어울려, 되게. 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니까요?
어?
관심을 달라는 거야?
아, 뭔 소리야, 그만해.
어디를 보라는 거야?
아, 그만하라고.
왜 이러고 자꾸 이러고 있는 거야?
아, 그냥요, 선배님. 더워가지고.
근데 희령이가 오늘 조금 개방적인 마음이에요, 오늘.
어. 뭐가 개방적이야?
뭐가?
오픈 마인드라고 해야 되나?
그래?
아니, 원래 오픈 마인드인데.
그러니까
지금 남자친구가 없나?
아, 없죠, 없죠, 없죠.
어, 그러니까 오픈 마인드구나.
그쵸. 희령이 보통 오픈을 좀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어떻게?
이렇게.
야, 무슨 소리?
해봐, 네가 보여줘봐, 몸소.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떻게 뭐, 아니, 뭐 오픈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줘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아, 뭐, 야, 왜 그래?
활짝 마음을 열어. 아, 오빠한테는 마음이 별로 안 열고 싶은가 봐요.
아니, 무슨, 아니, 말을 그렇게 하냐, 또.
왜?
야, 너도 아가리 줘. 진짜.
<laughs> 아니, 뭐 굳이 그렇게 말 안 해도 되잖아.
왜?
뭐, 승진 선배한테 대놓고 꼽주냐?
뭘?
지금 네가 하고 있는 게.
나도 아무것도 안 했어.
아니, 맞잖아요.
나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니, 선배님 말고 얘가 지금 저한테 계속 꼽주는 거잖아요. 아니야?
꼽을 준 적이 없는데요?
아, 뭔 소리야.
꼽을 준 게 아니라 네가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장난친 거지, 우리도.
그래.
에이,
꼽을 준 게 아니라 꼽추냐 이렇게 물어보긴 했어.
뭔 소리야, 진짜.
꼽추 아니면 고추나 뭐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는 골라.
아니, 아, 그런 게 아니라 얘가 계속 일부러 이런 찝잖아요.
장난치는 건데 왜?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계속 일부러 니 나한테 지금 그러는 거지.
그런 걸 한 적이 없어.
계속 그러고 있잖아. 뭘 안 그래.
장난을 치게끔 너가 행동을 하지 말았어야지.
장난친 건데 왜?
네가 그러니까 브라를 입어 좀. 그러면 되잖아.
아니, 이건 내 마음이잖아. 야, 노브라 내 마음인데 왜?
나 있을 땐 좀 입으라고. 브라를 왜 안 입어?
아, 니가 그럼 내 집에 오지 말던가.
야, 그래도 예의란 게 있잖아.
뭔 예의.
사람끼리 만나는데.
내가 니네 집 갈 때도 안 입어?
당연히 그땐 입어야지. 브라를 안 입는다니까요?
아, 노브라가 이상해요, 선배님?
브라 입는 게 좋아, 안 입는 게 좋아요?
아, 노브라가 뭔 상관이냐고요? 솔직히 아니에요?
브라 입는 게 좋아요, 안 입는 게 좋아요?
근데 나는 뭐라는 뭐 자유지 사실 자유.
아, 봐봐. 야, 이게 뭔 상관인데.
그럼 떳떳하게 있어, 이렇게. 허리 펴고.
아, 그럼 이 승진 선배 니가 일부러 데려왔냐?
아니, 내가 장난치려고 얘기한 거지 그냥.
너 마음에 들면 먼저 만든 거야.
아, 니가 일부러 이러는 거야. 상황도 니가 지금 만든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싫으니까 만드는 거지.
아, 왜 그러냐고. 나도 싫다고.
불화 갖고 써. 왜?
아니, 근데 얘가 맨날 브라 강요하니까 그렇지. 그 노브라는 제 마음이잖아요.
같이 있을 때만 입으라고.
아, 그니까 니랑 같이 내가 왜 입어야 되냐고.
불화 갖고 뭐.
그 오빠 왔는데 지금 브라를 안 입고 있는 게 말이 돼요? 오빠는 취향이 어떻게 돼요?
아,
그럼 브라 입는 사람이 좋다는 거야? 아니면 안 입은 사람이 좋다는 거야? 오빠 취향이.
난 너네 둘이 싫은데.
오빠 얘가 잘못했다는 거 말을 해줘요.
아, 얘가 잘못했잖아요.
브라를 왜 안 입냐고 대체.
미안해. 그게 아니라 얘 영희가 나 얘기 듣고 장난치려고 온 건데 네가 하도 집에서 안 입고 있는다 그래서.
니 때문에 선배님이 불편하잖아. 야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이미 불편하게 만들었다고.
아, 장난친 거야. 장난친 거야, 장난친 거야.
아니 불편해.
아니, 장난친 게 아니라 선배님 얘 잘못된 지금 상황이.
아니 나는 노브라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는데?
뭔 소리야. 니 진짜 똑바로 생각해. 다시 한번 생각하고 얘기해라.
아니,
아 여러 번 생각했어.
진짜로.
좋아.
아니, 여러 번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사람 불편하게 왜 그러냐고.
얘기해. 아니, 니네 이렇게 하지 말고 니네끼리 얘기하자 그냥 해.
네가 불편하게 만들고 오빠는 뭐냐?
아, 선배님, 선배님 가는 게 아니라 왜 선배님 불편하게 해.
난 가라고 한 적이 없어.
아, 선배님 가지 마세요. 아, 진짜. 아, 가지 마세요. 아, 진짜 가지 말라고요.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아니야.
너 때문에요.
불편하지. 붙으면 불편해.
봐봐, 너 때문에 불편해 하잖아.
너 때문에 불편해. 선배님 가지 마세요. 선배님.
일로 와, 너.
선배님, 선배님, 선배님.
어? 그래서 뭐? 아니야, 벗어. 보자.
입었다고요.
야, 브라 보자, 다 같이. 야, 이러고 다니라고.
이렇게.
어? 너 뭐야 너? 아침부터 전화해서. 어? 야, 도끼 없냐 여기 집에?
선배님.
어, 좋은데? 이러려고 부른 거지 너?
그쵸?
그쵸?
We feel like nightclub kings.